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어 정쌤입니다. 문법책에 나온 사역동사 make, let, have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라. 이미 많이들 외운 내용일 것 같은데요. 도대체 왜? 원래는 앞에 메인 동사를 쓰고 막 문장이 길어지다가 또 다른 동사가 나오게 되면 to 붙여서 to부정사로 만들면 된다고 해놓고서 왜 사역동사라는 애들 뒤에는 to를 붙이지 말고 동사의 원형, 원형 부정사를 쓰라고 하는 걸까요? 외우라니 외우기는 했지만 이해하지 않고 외워만 놓으니 우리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말 할 때 어떤 뉘앙스인지 우리는 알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 입에서 술술 나오는 거고요. 근데 그냥 이렇게 외운 표현은 그 뉘앙스를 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내 입에서 쉽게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오늘 왜 사역동사 뒤에는 동사가 다시 나올 때 to부정사가 아닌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만 하는지 그 필연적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장부터 시작을 할게요. 내가 아들내미한테 방 좀 청소하라고 말했어. I told my son 방 청소하라고. Clean 다시 동사가 나오니까 to clean his room. I told my son to clean his room. 여기 이렇게 to부정사 붙였잖아요. to부정사는 뭐뭐 할 이런 뉘앙스로 미래의 느낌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좀 더 자세한 내용과 연습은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갖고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요 문장 형식 그대로 가지고 와서 문장 한 개를 더 만들어 볼게요. 나는 우리 아들내미한테 방 청소를 하라고 시켰어. 아까는 말했어. 이번에는 시켰어. 방 청소를 하도록 만들었어. I made my son. 다시 동사가 겹치니까 배운 방법대로 하면 to clean his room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처음 문장과 비교를 하자면 이 make가 너무 뜻이 강한 거예요. 말했어. told는 내가 아들내미에게 말을 할 거고 우리 아들내미는 그 말을 듣고 방 청소를 하는 데까지 어떤 시간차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약간 미래의 느낌이 나는 to를 붙여준 거고요. 사역동사 make는 내가 뭐뭐 하도록 만들었다, 뭐뭐 하도록 시켰다. 즉, 즉각적인 행동을 유발해내는 동사입니다. 사역동사의 영어 이름은 causative verbs라고 하는데요. 이름에 cause, 얘가 달려있잖아요. 뭔가를 유발하는 동사, 뭔가를 야기시키는 동사, 이런 뜻입니다. 우리말에 뭔가 그냥 일을 시키다 라는 사역동사하고는 조금 의미 차이가 있어요.
어떤 행동을 유발해내는 동사입니다. 즉, 시간차가 존재하지 않아요. 내가 걔를 make 하면 걔는 그 행동이 즉각적으로 나오게 돼 있는 거죠. Cause and effect, 원인과 결과에서 리모컨을 딱 누르면 텔레비전이 탁 켜지잖아요. 그걸 머릿속에 넣어주세요. I made my son to clean his room 하게 되면 native의 머릿속에서는 뭔가가 이상하게 들리는 거예요. 시간차가 생겨버려요. 내가 걔를 그렇게 만들었는데 to clean his room, 나중에 청소를 하게 되는 이상한 그림이 되어버리는 거죠. I made my son clean his room 해야지 시간차가 존재하지 않고 그 make 동사의 강한 뜻이 그대로 살아나게 되는 거죠. 뒤에 목적어가 하는 행동이 시간차 없이 바로 유발되는, 바로 cause되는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는 시간 개념이 존재하지 않는 원형 부정사를 써야만 한다. 그러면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외웠던 동사들을 가지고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 let, have, help, get. 영어에서는 이렇게 다섯 개 모두를 causative verbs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문법책에서 사역동사라고 소개를 하면서 뒤에 동사에 원형을 붙여라 하는 애들은 make, let, have 얘네 세 개이고요. Help 다음에는 to부정사도 되고 원형부정사도 되고 둘 다 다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get 다음에는 to를 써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뭐 같은 사역동사라고 하면서 이렇게 좀 분리해 놓은 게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정말 다 causative verb인데 뭐 어떤 놈은 to 붙이고 또 어떤 놈은 다 되고 어떤 놈은 원형 쓰고 자꾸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영어가 정말 미친 언어라서 자꾸 어떤 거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하는 상황들이 생긴 것이 아니고요. 당연히 영어 문법이 정립되어 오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현상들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사역동사, 즉 causative verbs 중에서 make, let, have 왜 얘네만 원형을 써야 되는지 그 필연적인 이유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make, 제일 강하게 완전히 시켜먹는 건 make. 그래서 이건 친구 사이나 동등한 관계에서 함부로 썼다가는 그 사이가 작살납니다. 정말 강한 뜻이거든요. 뭔가를 생겨나게 하는 뜻이에요. make의 근본적인 뜻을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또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make는 뭔가를 확 생겨나게 하는 그런 의미거든요. 뭔가를 독려하고 기다려줘서 목적어가 그 행동을 하게끔 시간차를 두지 않습니다. 그게 얘의 느낌이에요. 근데 바로 clean이 나와야지 to clean 하고 나오면 make의 느낌이 살지 않게 되는 거죠. 자, 이거랑 비슷한 뭐뭇을 강요하다라는 force를 가져가서 비교를 해볼게요. 외우지 마시고요. 이 느낌을 알았으니까 그 문장을 그대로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I made him clean his room. I forced him to clean his room. 우리말로는 정확하게 해석할 방법이 없지만 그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둘 다 시키다, 강요하다라는 뜻으로 상당히 비슷하지만 목적어 him이 방 청소하는 거에 대한 기대치가 다릅니다. Make는 내가 지금 cause 했으니까 청소 바로 하게끔 만든 거고요. 얘는 그렇게 만들었는데 뭐 청소를 언제 할지는 거기까지에 대한 기대치는 없는 거죠. 자, 다음 동사 let 가볼게요. Let은 내버려두다, 뭐뭐 하도록 냅두다 이런 뜻인데요. 이 말의 뒷면을 유추해보면 뭐뭐 하기를 원했으니까 냅둔 거죠. 원하지도 않은 걸 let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보면 걔가 컴퓨터 좀 사용해도 돼요? 라고 하니까 I let him use my computer. 이것도 비슷한 동사 allow랑 비교해 볼게요. I let him use my computer. I allowed him to use my computer. Let을 쓰면 시간차가 없어요. 내가 그냥 걔 쓰라고 했어. 내 컴퓨터 쓰라고 했어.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Allow는 내가 걔한테 허용을 해서 걔가 앞으로 내 컴퓨터를 쓸 수 있다라는 뉘앙스가 강합니다. 내가 걔 내 컴퓨터 쓰라고 냅뒀어. 이거랑 내가 걔가 앞으로 내 컴퓨터 쓸 수 있다라고 허락했어. 약간 틀리죠. 그리고 그 다음 사역동사 have. 우리는 이제 이 have 좀 만만해졌잖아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쓰여도 그저 뭐뭇을 가지고 있다, 뭐뭇을 가지다 라는 뜻밖에 안 된다라는 거. 사역동사 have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뭇을 가지고 있다, 뭐뭇을 가지다. 그 뜻과 연관을 시키시면 되는데요. 느낌을 보세요. 내가 뭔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죠. 지금 내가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지 I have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시간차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I have him fix my computer. 내가 걔 보고 내 컴퓨터 고치라고 했어. 뭐 이런 의미인데요. 여기다 to 한번 넣어볼게요. I have him. 난 걔를 가졌어. To fix my computer. To fix는 시간차, 미래의 느낌을 갖고 있죠. 미래의 것을 내가 I have 할 수 없죠. I have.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니까. Have는 어떤 소유를 나타내는 건데 지금 내 손아귀에 있다라는 건데 이건 미래와 맞지 않습니다. Have를 그냥 뭐뭐를 시키다 라는 우리말로 완전히 바꿔서 외워버리면 I have him to fix my computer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뭐뭐 하라고 시켰다고 하니까. 근데 have는 뭐뭐를 시키다라는 동사가 아닙니다. 뭐뭇을 가지고 있다라는 동사, 그 본질의 느낌을 기억을 해주시면 어, to 쓰면 이상한데? 이런 느낌이 바로 오실 거예요. 미래의 상황을 지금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자, 다음 동사 help 입니다. Help는 to부정사와 원형 부정사를 다 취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아, 왜 또 help는 둘 다 다 되는 거야. 하지만 도와주다라는 help의 느낌을 잡아주시면 왜 둘 다 다 될 수밖에 없는지 그것도 자연스럽게 이해가 됩니다. I helped him do his homework. I helped him to do his homework. 혹시 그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그냥 원형을 쓰게 되면 시간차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냥 원형을 쓰게 되면 시간차고 뭐고 그냥 바로 원인과 결과입니다. 아주 그냥 직접적으로 도와줬다는 얘기고요. 반면 to do his homework 하게 되면 숙제를 하도록 도와줬다라는 거죠. 두 문장을 나름 정확하게 번역을 해보자면 I helped him do his homework. 나는 그가 숙제하는 걸 직접적으로 도와줬어. 이런 뜻이 되는 거고 I helped him to do his homework 하면 나는 그가 숙제를 하도록 도와줬어. 이런 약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우리도 이 두 문장을 봤을 때 미묘하지만 그 차이점이 존재하잖아요. 영어에서도 원형 부정사를 썼을 때와 to 부정사를 썼을 때 그 미묘한 차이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숙제하는 걸 직접적으로 도와줬어. 숙제하도록 내가 도와줬어. Help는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도 있고 뭐뭐 하도록 support하면서 도와줄 수도 있고 이 두 가지 방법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원형을 써도 되고 to를 써도 되고 각각 상황에 따라서 골라 쓴다. 근데 사실 native들도 거의 그냥 아무렇게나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get 동사도 한번 볼게요. Get은 이미 느낌이 확 오죠. 뭐뭐를 하도록 변화시키다 이런 느낌입니다. 하도록 변화시키다. 당연히 얘는 to가 나와줘야 돼요. Get to. I will get him to move. 내가 걔 움직이게 할게. 지금까지 엄청 복잡한 거를 한 것 같기는 한데 결국에는 전부 준동사의 의미 잡기거든요. 사역동사 뒤에는 무조건 동사의 원형 이런 공식이 아니라 본동사의 느낌과 내가 말하고자 하는 문장의 의미에 따라서 뒤에 달라붙는 준동사 뭘 써야 되지? 선택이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 뭐뭐 하도록 만들다, 좀 강한 느낌. Let, 뭐뭐 하도록 내버려 두다. Have, 그냥 뭐뭐 하도록 하다. 하지만 정확한 의미는 어떤 상황을 가지고 있다. 얘네들은 시간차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원형을 쓸 수밖에 없고요. Help, 도와주다는 내가 직접적으로 막 involve 돼서 시간차 없이 도와주는 것은 동사의 원형. 하지만 얘가 뭐뭐 하도록 도와주는 것은 to부정사. 둘 다 다 가능하다. Get 동사는 이미 의미 자체가 어떠한 상태로 변화시키다, 어떤 상태로 만들다, 확실한 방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차가 존재하는 to부정사가 잘 어울립니다. 끝!
자, 마지막으로 숙제 영상 나갈게요. 그 의미를 잘 생각하면서 앞에 어떤 causative verbs가 맞는지 또 뒤에 어떤 준동사를 붙여야 할지 잘 생각하시면서 영작해 주세요. 그녀는 딸내미가 혼자 여행 가는 걸 내버려 두지 않았다. 그 선생님은 자기 반 모든 학생들이 한 달에 책 한 권을 읽도록 만들었다. 내 비서가 당신 이메일에 곧 답변하도록 할게요. 우리 엄마가 나더러 내 스타일이 아닌 드레스를 졸업 파티에 입게 했어. 내 친구가 완전히 창의적인 생각으로 내가 그 프로젝트 끝내는 걸 도와줬어. 우리 삼촌이 내 프로젝트를 위해서 내가 그의 사무실을 사용하게 해줬어. 우리 삼촌도 이 프로젝트 끝내도록 도와준 거지, 어떤 면으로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